날씨가 아, 자꾸 더워지는데 에, 이제 이 마칠 때가 되니까 아, 굉장히 음, 음, 좋긴 한데 사실은 좀 진도가 좀 <laughs> 잘 못 나가가지고 어, 그 마치는 게 좀 마땅치가 않네요. 음, 저희가 처음에는 음, 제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에, 우리 말상서 원전을 읽으면서 강독을 하면서 공부를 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이 강독하는 게 에, 그 학문적 의미는 있겠습니다만은 어떤 흥미적 의미는 좀, 음, 그, 결여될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여태껏 앞에 순서대로 어, 그림 위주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직 그 원전에 대해서는 아직도 한 줄도 어, 읽지를 못해가지고 굉장히 좀 아쉽습니다. 에, 일단 음, 앞에 에, 나온 그림 음, 순서대로 해가지고 뭐 이제 그 오늘이면 그림은 음, 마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마치고 어, 뒤에 그 원전 원문을 좀 읽었으면 합니다만은, 그 원전 원문을 이제 저희가 그 십삼 부의 유연운 또 십이 궁 이 정도 이제 기본적인 것들을 대략 이제 이해를 좀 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원전을 읽어야 그 원전의 이해가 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남은 부분은 원전을 한번 부분적으로 좀 읽어보는 그런 방법하고, 그 다음 이제 세부적으로 또 공부를 아직도 이제 좀 못했습니다. 예를 같으면은 어, 눈이면 눈에 대해서 다양하게 분석해서 어, 이론을 공부하는 방법, 또 귀도 마찬가지고, 어, 아직 눈썹도 마찬가지고, 어, 코도 마찬가지고, 입도 마찬가지고, 그 외에 에, 또, 어, 뭐 치아, 치아가 윗니, 아랫니, 송곳니, 어금니, 에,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치아의 모습, 그런가 하면은 종문, 발에 있는 음, 그 지문, 또 어, 수상, 손금, 뭐 이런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laughs> 아직도 이 많이 남아가지고 다음 주에 <laughs> 마치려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참, 어, 그래서 조금 더 어, 한두 주라도 음, 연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음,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유인물을 위주로 해서 음, 순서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했었죠?
형제군까지.
예?
형제군까지 했어요. 삼 번.
형제군까지 했습니까? 삼 번. 음, 그 사 번 음, 할 차례죠? 예. 예, 예, 예. 사 번 전택궁 하겠습니다. 전택궁. 전택궁, 이제, 에, 저희가 그, 이, 이 해온 과정이, 에, 대략적으로, 대략적으로 우리 십이 궁 부위, 에, 또 이 이후에 에, 나오는 모든 부위들이 에, 대략적인 것은 한 번씩 다 짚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역시 에, 전택궁도 여태껏 에, 전택궁을 여러 번 얘기를 했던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에, 그러나 이제 십이 궁 부위로 어, 분류돼 가지고 어, 그 이 나오는 전택궁에 대해서 어, 그 이 복습하는 그런 생각으로 유인물을 한번 읽으면서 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전택궁은 에, 안미간 했습니다. 눈하고 어, 눈썹하고 그 사이를 전택궁이라고 한다 했습니다. 에, 그런가 하면은 안정, 눈은 동공이 있고 또 어, 눈의 정, 까만 동자가 있다 했습니다. 그래서 에, 그것을 갖다가 안신했습니다. 음, 그래서 거기를 에, 전택으로 보고 에, 또 어, 주거, 산업, 활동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전택궁을 봐가지고 눈과 전택궁을 함께 봐가지고 당신은 이사를 수없이 다니는 사람이다. 또는 당신은 넓은 집에 사는 사람이다. 또는 당신은 어, 큰 회사를 가질 만한 사람이다. 또는 당신은 활동이 많은 사람이다. 또 심지어 당신은 단명할 상이다. 이런 말까지도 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거, 산업, 활동 이 모두가 전택궁을 가지고 얘기를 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은 전택궁을 가지고 이제 이 가장 풍수에서 참 풍수가 아니고 <laughs> 관상에서 이제 이 논하는 것은 관활하냐 또는 풍요로우냐 아니면 핍작하냐 이제 아니면은 요암하냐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여유와 여유치 못한 그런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택궁이 관활하다 하는 것은 눈썹하고 눈 사이가 아, 넓다 하는 얘기입니다. 에, 그래서 만약에 이제 관할 넓으면 조업, 에, 선대의 업을 승계할 수 있고 또 어, 하나의 직업을 오래 가지고 있을 수 있다. 그런가 하면은 한 군데에서 오래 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대업을 이루고 또 대농, 대업 또는 큰 저택에서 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좁다. 이 이제 좁은 것은 전택궁에 이제 눈썹이 드문드문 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좁고 또 어, 전택궁이 이제 저처럼 <laughs> 쑥 들어가 있는, 어, 꺼져 있는 사람도 있고, 어, 좁은 사람도 있고, 전택궁에 눈썹이 나는 사람도 있고, 전택궁에 그 이 주름살이 지는 사람도 있고, 전택궁에 사마귀가 있는 사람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전택궁은 앞부분하고 뒷부분하고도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이 앞부분이 함몰되어 있는 사람도 있고, 어, 또 뒷부분이 좀 여유로운 사람도 있고, 그래서 앞하고 뒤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그 이제 분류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풍요로운 것, 넓은 것. 그 넓다는 것은 앞하고 뒤하고가 통체적으로 풍요롭게 넓은 것. 그런가 하면 협착하다 했습니다. 그래서 협착하면은 불운 또는 주거지가 협소하다 또는 어떠한 자기 사업을 해도 사업장이 협소한 곳에서 일을 한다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관상학에서 인상학에서 어, 상처도 어, 참작을 합니다. 그래서 상, 상처나 또는 어떤 흔적 이런 것도 역시 있으면은 번뇌하고 불안하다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사마귀, 이것도 가정 불안이고, 에, 이 전택궁이 좁아도 탄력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에, 즉, 이 속에 에, 이 전택궁 자체가 이 아주 탄력성이 있어서 에, 바람을 넣은 것처럼 탱탱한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런 사람은 어, 청부업 또는 인기직, 예, 이런 쪽으로 어, 성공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택궁은 좁아도 탄력이 있으면은 그것은 또한 능력이 있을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택궁이 눈하고 전택궁하고 함께 앞으로 돌출됐던 한 사람이 있어요. 그냥 관할에서 넓은 거하고 돌출된 것하고는 다릅니다. 돌출되면은 단명합니다.
그리고 돌출되면은 한 군데 정박을 할 수 없습니다. 항상 돌아다니는 그런 역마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눈이 봤을 때 돌출됐 한 사람은 그것은 전택궁이 에, 결과적으로 너무, 너무 앞으로 튀어나와 가지고 어, 돌출이 된 상황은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전택궁은 어, 눈하고도 눈을 공부할 때 또 별도로 공부를 좀 더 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전택궁이 눈 앞쪽이 넓은 사람이 있고 눈 뒤쪽이 넓은 사람이 있고, 즉 눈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이라는 것이 <clears throat> 눈이라는 것이 똑같은 것 같아도 똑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부분이 이렇게 들어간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사람도 있고, 이 모양이 여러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러면은 뒤가 넓겠죠. 반대로 이러면은 앞이 넓겠죠. 그래서 이 전택궁은 눈하고 연관성을 많이 갖습니다. 일단 전택궁은 어, 내 살아가는 살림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전에도 이제 말씀드린 적이 있죠. 사람이 창고가 세 개가 있다. 가장 내가 옷을 입고 또 밥을 먹고 또 내 호주머니에 드는 돈은 바로 선고다, 이런 말을 했고, 그 다음 내가 잠을 자는 주거 또는 내 전, 살림살이, 이거는 전택궁이다. 그런가 하면은 내가 의외로 수시로 천시를 만나서 어떤 기회를 맞아서, 좋은 기회를 맞아서 돈을 수입을, 재원을 마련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은 바로 눈썹에서 이마, 눈썹 요 위, 즉 눈썹의 중간에서 뒷부분 요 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은 특히 사람의 상을 보는 중에서 삭을, 찰색을 가장 보기 쉬운 곳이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은 얼굴 찰색을 볼 때 가장 보기 쉬워요. 왜냐하면 요 라인은 대다수 사람들이 요 라인은 그 색이 명쾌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수시로 자꾸 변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 라인이 맑은 색이냐 어두운 색이냐 이런 것을 봐가지고 어, 지금은 당신은 나아갈 때다. 즉 천시를 잡는 때다. 만약에 이것이 밝으면은 천시를 잡는 때다 볼 수 있고, 아, 이것이 그 어두운 사람 음, 대부분 볼 수, 대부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어두운 것은 살 밑에 에, 구름이 낀 듯한 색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색이라는 것은 얼굴 자체가 검은 사람은 모두가 검겠죠. 그러나 전체 얼굴 다른 부위, 가장 이 명궁하고 비교했을 때 가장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명궁하고 이 라인하고 다른 얼굴 부위하고 색깔을 비교하면은 아, 이건 어두운 색이다. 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일단 전택궁은 음, 넓고 어, 가난하고 또 어, 힘이 있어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택궁이 만약에 예, 전택궁 뒤편이 예, 만약에 전택궁이 돌출돼 가지고 무거우면 안 됩니다. 전택궁이 어떤 사람은 어, 무거워 가지고 눈을 누르는 사람이 있어요. 어, 심지어 전택궁이 이래 보면은 여기 살이 붙어 가지고 눈을 누르는 듯한 그런 눈도 있어요. 그것은 이제 좋지가 않습니다. 눈을 누를 정도로 어, 두껍게 나오면은 어, 이제 이, 그, 어, 비명 행사할 그런 운도 있고, 또 어, 특히 여자일 경우에 에, 이 위에 이, 그 전택궁이 살이 붙어서 눈을 누르는 듯 하면은 눈에 눈빛이 나게 돼 있습니다. 눈빛이 강하게 돼, 되게 돼 있습니다. 사람이 이제 눈빛, 어, 눈을 힘을 안 주고 이렇게 뜨는 거하고 눈에 힘을 탁 주고 뜨는 거하고 다르죠. 그래서 이제 눈빛을 강하게 만든다는 것은 이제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어, 명상을 하면 눈빛이 강해진다 이랬죠. 눈을 명상이라는 것은 눈을 감은 상태에서 눈을 감은 상태로 뭔가 보죠. 눈을 감은 상태로서 보는 것이 곧 이 명상하는 방법인데, 그래서 눈을 감은 상태에서 눈에 힘을 줘서 뭔가 보고자 할 때 이 눈에 눈빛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수행을 한 사람은 보면은 금방, 아, 이 사람은 수행을 한 사람이라는 것이 눈빛에서 나올 수 있다는 것이 바로 눈빛을 강하게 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눈이 위에 전택궁이 눈을 누르게 되면, 여자일 경우에 눈을 누르게 되면 눈빛이 강해지고, 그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어, 남자가 무력해집니다. 왜냐? 남자가 무력해집니다. 무력. 힘이 없어집니다. 남자가 하는 일이 전혀 안 되고, 또 남자 노릇도 못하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어, 여자로서 불만들이 쌓이니까 눈빛이 강해지는 것이고, 그래서 그것이 왜 그러냐? 결과적으로 이 전택의 뒷부분은 음이, 즉 간문이라 그러죠. 그래서 간문 음이하고 연결되는 부분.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은 이 라인하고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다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특히 이제 눈이, 그 눈이 앞으로 좀 거의 붉어져 나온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 전택궁도 앞으로 돌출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 다음 남녀궁 했는데, 남녀궁은 와잠이라고 하고 누당이라고 한다 했습니다. 와잠, 예, 즉 누에가 누워있다 하는 그런 뜻이 되겠고, 누당, 눈물 누자, 눈물이 흐르는 당이다, 마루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눈에서 아랫눈썹 지탱하고 있는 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눈에서 아래 눈썹을 지탱하고 있는 라인이 토실토실하게 누에가 누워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고, 이것이 아예 토실토실한 부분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가지고 음, 그 남녀궁이다 하는데, 남녀궁은 어, 인상학은 음, 모든 것을 앞과 뒤 따질 때 에, 그 중심을 바탕으로 해서 앞, 뒤를 따질 수 있겠죠. 그래서 중심에서 먼저 오는 것이 앞이고, 그 다음 뒤고, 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가 되겠죠. 그래서 앞은 초연, 그 다음에 중간은 중년, 끝은 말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삼 단계로 나눈다고 쳤을 때 앞, 뒤 했습니다. 그래서 중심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 이제 이 뒤편이 내려올 수도 있고 뒤편이 올라갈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래서 눈도 어 사람이 그 눈이 이제 다 같지가 않죠. 어 어떤 사람은 한쪽 눈은 이만큼 크고 <laughs> 한쪽 눈은 이렇게 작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눈이 이렇게 이렇게 한쪽 눈은 내려오고 한쪽 눈은 올라가 있고, 이, <laughs> 그, 우리가 이제 인상학을 공부를 안 할 때는 전혀 모르는데 인상학을 공부하고 <laughs> 사람들을 보면은 그것이 다 이제 이, 이 달라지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저 전택궁이 풍성하다 했습니다. 전택궁이 풍성하다는 것은 어, 눈 아래 여기에서 와잠이 처음부터 출발해 가지고 끝까지 토실토실하게 거의 돌출돼 있다 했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지나치게 돌출되면 안 됩니다. 에, 저희가 이제 공부할 때는 그 옛날에 에, 그 배우 중에 에, 남, 남정림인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그 배우 <laughs> 그, 그가 보면은 눈이 여기가 완전히 이게 돌출돼가지고 툭 튀어나왔어요. 어, 그래가지고 어, 그런 얘기를 많이, 많이 하곤 했는데, 그래서 너무 돌출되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돌출되면은 어, 특히 에, 그, 이, 에, 저기 성적으로, 이성적으로 어, 상당히 예, 고민해야 되고, 또 문란해지고, 또 어, 그, 이, 이성적으로 어, 불편함을 많이 겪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풍성하면은 자녀가 다 했습니다. 그 풍성하다는 것은 어, 이제 앞은 음, 그 큰 자식, 맛, 그 다음에 뒤로 갈수록 끝, 예, 이렇게 예, 이제 분류가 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남자 여우죠. 남자는 어, 사내 자식은 왼쪽 눈, 왼쪽 와잠, 그 다음 음, 여식은 오른쪽 와잠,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근고저함 했습니다. 이제 이, 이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은 누구나 이제 와잠이 이제 무력해지죠. 그러나 이제 젊은 사람일 경우에 또 이 와잠이 예, 금이 옆으로 금이 서고 어, 무력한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무력하면은 결과적으로 어, 정력이 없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고저함 그러면은 아주 근고저함하면은 무자녀다 했습니다. 에, 예를 들어서 에, 이렇게 눈썹이 있으면은 만약에 여기가 전혀 요런 한 선만 있고 전혀 이것이 이제 무력하다, 힘이 없다, 토실토실하지 못하다 이러면 이제 이 정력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무자녀 또는 성공도 못하고 또 무정력, 정력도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원헌산란, 여기에서 이제 이 그 주름살이 지는 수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다 주름살이 지겠습니다만은 젊은 사람이 만약에 이제 주름살이 지면은 만약에 주름살이 그 이게 토실토실하면은 주름살이 없겠죠. 그 토실토실하지 않으니까 이제 주름살이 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어, 이 이제 이 정력이 없고 또 자식도 없고 어, 그래서 성공도 하기 어렵다, 이렇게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음, 그런가 하면은 어, 이제 이 흑지, 예, 뭐 사마귀도 이제 따집니다. 사마귀도 어, 사마귀도 어, 여기에서 그래서 왜 우리 그, 그 옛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들이 눈물 받는 사마귀는 나쁘다더라, 이제 이런 말들이 있죠. 즉 여기에서 눈물이 나오는 사마귀들, 여기에 이런 라인들에 있는 사마귀들은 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앞에 있으면은 왼쪽 눈 앞에 있으면은 장남, 중간에 있으면 중남, 끝에 있으면 소남, 이렇게 해서 아들 위치를 파악하기도 하고, 그런가 하면은 요 와잠에 와잠 라인에 어떤 사람은 뭐 산사마귀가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마귀들도 또 얘기를 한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마귀가 있으면은 이제 소화자가 상손 상하게 되고 또 생난을 겪기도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음, 백점, 하얀 점도 있을 수 있다 했는데, 에, 백점은 뭐 하얀 색깔이라기보다 이제 이 무사마귀라는 얘기죠. 즉, 이 까만 사마귀 말고 그냥 사마귀. 그래서 그런 것이 있으면은 에, 그 해당되는 아이들이 에, 신체가 허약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그 동태꿈의 사막에
전택궁 사마귀도 역시 그 좋지 않습니다. 전택궁 사마귀도 어, 눈에 가까이 있는 것이 있고 눈썹에 이제 가까이 있는 것이 있죠. 지난번에 제가 말씀 한번 드렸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전택궁에 있으면, 전택궁에 있으면은 어, 까만 사마귀, 사마귀 이제 살아있는 사마귀가 있죠. 죽어 있는 사마귀가 있고. 그래서 죽어 있는 사마귀가 있을 때는 전택궁에 있으면 전택을 날려 먹죠. 그러니까 이제 그 위로 올라가면은 눈썹에 가까이 오면은 결과적으로 화재를 보거나 소실돼서 어 이제 세간 살림살이를 날려 먹죠. 그런가 하면 눈에 가까이 있으면 내 집안으로 들어오니까 이제 강도를 만나거나 어, 도적을 만나거나 아, 그런 현상들이 난다고 볼 수 있죠. 예, 그 다음에 보면은 행사 아, 문파 했습니다. 사문파. 에, 이 눈이 <clears throat>